아 진짜 레트님 서운해요.
결이님
한때 그렇게 친하게 잘 지냈다가
서운할 거 없어요. 결이님이 그 정도로 서운하면 진우는 저랑 손절했어야 돼요.
진우랑 다르잖아요. 진우는 원래 그런 애고.
원래 그러네요. 저도 예전에 알던 거를 결이님이 잘못 파악하신 거예요. 그거는.
근데 나 내 욕하는 거지 이거?
아니, 서, 아니 서운, 서운할 필요가 없는데.
<laughs> 레트님 이제 제 방송도 안 오잖아요.
요새 잘 안 봐요, 딴 사람 방송. 저 그래가지고 트위치 recap 되잖아요.
원래 안 봐.
같이 던파는 돌리방송 일 등이던데요, 저? <laughs> Recap? 본전의 파이터를 해!
아 싫어!
아
<laughs> 아니 근데 진짜
와, 여기
존나 웃긴 게 본인은 같이 하자는 거 싫다 그러면서 왜 본...
아니 던파를 왜 하는데?
이걸 이걸 전화기가
아니 근데 진짜로 병 느끼죠.
아 진짜 너무 이기...
아니 레트님 이런 말하면 좀 그런데, 아니 이런 말하면 진짜 미안한데 레트님 대화에서 병 느껴져요 지금.
이기적인 거 아니야? 어. 아니 미, 미안.
아니 던파 말고도 옛날에는 잘 해줬잖아요 게임.
저 대신에 새로운 여기 진우를 찾으세요. 진우가 잘해줄 거야.
아 난 근데 나는 결이랑 게임 자주 했어.
여자친구 생기신 거예요?
저 여자친구, 딸 다 있죠.
근데
부인.
진짜 싫어.
<laughs>
딸내미만 지금 너무 많아가지고 좀 감당 안 돼요.
이거예요, 진우님. 이렇게 해야 돼.
이거구나.
예.
이거구나.
<laughs>
그냥 아예 그냥 던파하자고 해버리니까 거기서 씨, 야,
민결이님 담당 일진.
아니
던파하자고 하니까 거기서 갑자기 벽 탁 느끼네 진짜로.
아니 할 말이 없어. 던파 같이 하자 하니까.
<laughs>
저 그리고 이제 또 던파하러 가야 돼요, 돌리랑.
아니 레트님이 lol 내전할 때도 네.
혹시 혹시 던파도 한 거 계신가?
던파가 던파가 없을 거예요.
어, 메이플은 딱 메이플은 딱 윈브 한 개예요, 그러면.
희, 희한하네. 던파를 안 해봤네요. 메이플은 윈브, 그쵸? 윈브 했었죠.
그러면
결이야,
어?
너 뭐 저기 침묵 걸렸냐?
결이님이 불렀는데 레트는 성수를 영업하기 바쁘네.
아니 무슨 얘긴지 모르겠어서.
역시 김민재급.
아 로아도 하셨어요?
저 로아 아
네.
아니 로아는 어떤 캐릭 하신?
나한테 말한
아, 오, 오스피어요.
아 진우 왜?
<laughs> 민결이 존내 병신 같아서.
아니 결이 아니 아니 결이님 왜? 아니 결이님 뭐라 뭐라고 했어요?
아 아니에요.
예.
에, 에, 에 아니 저도 로아 하는데.
아 로아 애들 요즘 화폐거래에서 얼마냐? 나 골드 사야 되는데.
저 일, 일육공구. 네.
열심히 하셨네. 화이팅.
<laughs>
로아 근데 할, 할 게가 별로 할 게 별로 없어
진우님 이거야. 진우님 오케이?
아, 아 존내,
로아 진짜.
진우님 이거 이거예요.
에, 아 존내 맥커터네 진짜로.
어?
아, 대화하기 존내 싫은 타입 진짜.
진우님 이거야. 진우님 이거면은
진우야.
아 이거구나.
결이님을 잡을 수 있어.
아니 대화, 대화.
아 그게 아니라 진우야 존나 웃긴 게 너도 대화하기 진짜 싫은 타입이거든?
어.
네가 누구를 탓을 하냐 진짜. 역겹네 진짜.
아니 레트님 진짜 대화 존나 하기 싫은 타입이에요 진짜로.
아니 왜?
<laughs> 아씨, 야, 니 혼자만 말았잖아.
아, 아 그, 그런가? 아 죄송합니다. 저 이제 가, 가볼 테니까 세 분이서 또 맞아.
아니 민결이 그런 코렛트 부르고 한마디도 못했네. 오자마자 던파하실래요? 이지랄하더니 그 다음에 김신우 성우님이랑 저기 모바일 게임 얘기하다가 메이플 얘기하다가 로아 얘기해서 민결이 한번 끼려고 하니까 아 일육공구세요? 아 네. 그리고 지알 얘기 또 하네.
아 로아가 근데 뭐 교리님 열심히 하나, 하는 분이면 알겠지만 진짜 빡쳐. 저 언제 나오냐?
됐어요.
뭐가 돼요? 예, 저 가볼게요.
됐어요, 레트님. 네, 가세요.
아이고 또 김신우 성우님 초면인데 제가 뭐 좀 이것저것 많이 물어봐서 좀
아 네네. 아유, 아유.
진짜 빨리 가세요.
아유 아니요, 아니요.
죄송합니다.
너무 재밌었어요.
네.
아이 가지 마세요. <laughs> 왜 왜 가세요?
네? 아, 아니 여기 또 저만 너무 신나서 말하는 것 같아가지고 이제
재밌는데.
맞아요.
빠져줘야죠. 예.
아니에요. 예 코렛트님 가시면 저기 진우님, 민결이 님한테 죽 죽어요.
빠져주셨으면 좋겠네요.
예. 아니
<laughs> 맞아 죽어요.
나 던파 시작할까?
<laughs>
어, 에, 진우야 진짜 지금 아니면 없다 기회. 지금 이거 던패사로 끝나기 전에 진짜 한 번만 같이 하자. 내가 바칼 레이드까지 끌어올려줄게. 야, 야 근데 진짜 농담 아니야. 자나 때 끝나고 뿡이도 한다 그러거든? 진짜 한 번만 하자. 지금 너만, 야 너만 오면은, 아, 결이님 조금 조금 이따 가세요.
저 갈게요.
저 이제 곧 빠질 거니까 잠, 잠깐 기다려.
아, 아, 저 갈게요. 얘기 나누세요.
아 그러면 저 나가면 다시 들어오세요.
와.
제가 나갈 때 호출 드릴게요. 진우야 그 아 아, 아,
아니 뭐 뭐 이방 릴레이예요, 결이님? <laughs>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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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가, 제가, 제가 갈게요.
진짜 레트님 쉽지 않네요.
한 사람 나가고 한 사람 들어오고.
아 제가 갈게요. 제가.
<laughs>
아 근데 원래 제가 마지막으로 들어온 놈이니까 굴러온 돌이 다시 굴러가야죠.
레트님, 요즘 던파하세요?
예. 작년부터 했는데요. 제 방송 잘 안 보시니까 뭐 열심히 하는지도 모르죠.
레트님도 제 방송 안 보시잖아요.
근데 뭐 굳이 서로 방송을 봐야 될 필요는 없으니까 보고 싶을 때 보는 거잖아.
아! 아니, 레트님 옛날에는 저 공포 게임 했을 때도 많이 와줬잖아요.
저 제가 원래 하는 게임 방송만 봐요. 제가 lol 하면 lol 보고 던파하면 던파 보고.
레트
내가 말했잖아. 트위치 리캡 일 등이 노돌리라니까? 내가 돌리가 좋아서 봐? 같은 게임 하니까 보는 거잖아. 도리님이 뭐 언제 안 놀아주냐 그랬죠. 어, 같은 게임을 하라고 던파해!
아 왜 화, 아니, 아니, 왜 화내?
왜 내가 하라는 건 안 하면서 자꾸 그렇게 얘기하는데 내가 잘못된 거 마냥.
아니 근데 왜 내가 할 때 나한테 안 인사도 안 했는데
아 인사해줄게 안녕!
모르는 척 했잖아!
왜 모른 척해? 아니 못 본 거야.
내가 할 때 나한테 모르는 척 했잖아 너!
아 근데 뭐 결이님, 제가 뭐라고 모른 척을 해요.
네.
그냥 못 본 거죠.
뭔 소리예요. 내전을 세 판을 했는데.
그거 모른 척 했으면은 그냥 그런가 해보다 해요 그냥.
레트님은 저한테 말 거는 걸 본 적이 없어요. 제가 말 걸었는데도 대답도 잘 안 해주시고.
지금도 뭐 대답해드리고 있는데.
네?
아니 결이님이 오라고 해서 온 건데 이...
제가 오라고 해서 왔다고요?
예.
저 거짓말 치지 마세요.
어, 눈치는 빠르시네. 가볼게요.
진짜.
아, 저, 아니 뭐 저런 새끼가 다 있지.
아니 <laughs> 아니 결이님 근데 물어보시는 거 솔직히 다 대답해드렸는데 뭐.
죄송한데 던파나 하세요.
아, 안 그래도 하러 가야 돼. 오늘 좋은 거 나왔으면 좋겠다.
진짜 싫.
약간 로, 로아로 치면 카양겔 날개 먹는 거 마냥 저 오라 먹어야 되는 거거든요.
아,
와, 이 정도면 철벽이다.
아니 존나 웃기네 레트님.
레트님.
<laughs>
방송 재밌게 하세요.
냄.
이거보다 지금 더 재밌을 수 없을 것 같은데 지금 레트님.
진우 화이팅.
음, 화이팅.
김진우 성우님도 수고하세요.
아, 네. 네, 다음에 또 봬요.
레트님 저는요?
지금 결이님 죄송한데 님 뒤치다꺼리 니 두 분이 해주시는 것 같은데 뭘.
네. 네?
갈게요.